인스타그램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10가지. 1. 인스타그램은 본래 사진 편집 앱으로 시작되었습니다. 2010년에 설립된 인스타그램은 처음엔 단순히 사진에 필터를 넣는 프로그램이었죠. 하지만 사용자들이 공유 기능과 네트워킹을 선호하면서 점점 소셜미디어 플랫폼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2. 첫 번째로 올라온 사진은 공동 창업자인 케빈 시스트롬이 찍은 강아지 사진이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작은 프로젝트였던 인스타그램은 그렇게 아주 평범한 시작을 했지만 현재는 전 세계적으로 수십억 명이 사용하는 거대한 플랫폼이 되었죠. 3. 인스타그램은 페이스북에 의해 2012년에 10억 달러에 인수되었는데 이는 당시 소셜미디어 세상에서 하나의 큰 충격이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금액이 인스타그램이 수익을 본 이후가 아닌 초기 단계에서 이루어진 거래였다는 겁니다. 4. 인스타그램의 이름은 인스턴트라는 단어와 텔레그램을 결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이 두 단어가 합쳐진 이름은 간결하면서도 사용자들이 사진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플랫폼의 본질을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5. 인스타그램의 가장 좋아요를 많이 받은 사진 중 하나는 셀레나 고메즈가 올린 병원에 누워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팬들에게 투병 사실을 알리는 동시에 수백만 명의 응원을 받으며 플랫폼의 강력한 소통 수단임을 입증했습니다. 6. 인스타그램에는 섀도우 밴이라는 흥미로운 현상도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가 특정 해시태그를 남용하거나 플랫폼의 규칙을 어기면 계정이나 게시물이 검색 결과에서 숨겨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사용자는 이를 알아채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흥미롭고 논란이 되기도 하죠. 7. 전 세계에서 인스타그램 사용자가 가장 많은 국가는 미국이지만 그 뒤를 잇는 나라는 놀랍게도 인도입니다. 이는 인도의 젊은 세대가 빠르게 디지털 기술을 수용하면서도 창의적인 방식으로 플랫폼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8. 인기 있는 인플루언서들이 하나의 광고를 받을 때 평균적으로 수억 원 이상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인플루언서 경제는 인스타그램이 사람들에게 미칠 수 있는 실질적인 영향력과 플랫폼의 경제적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9. 인스타그램은 사용자가 하루에 약 30분 이상을 소비하는 플랫폼 중 하나로 조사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스크롤을 멈추기 힘든 디자인과 추천 알고리즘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인스타그램 중독을 경험합니다. 10. 마지막으로 인스타그램의 새로운 기능들은 항상 대중의 주목을 받습니다. 론칭된 릴스 기능은 틱톡의 단편 동영상 형식을 경쟁적으로 도입하여 사용자의 창의력과 접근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이는 인스타그램이 여전히 변화와 혁신을 통해 사용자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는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